서울 제7경주 국산 5등급 1200m 경주 시작했습니다. 한가운데서 돋보이는 출발을 보인 말 5번 컴플리트 웨폰입니다. 가장 하위는 10번 웰빙 챔피언, 선두 5번 컴플리트 웨폰과 외곽에서 11번 런던 스카이와 9번 터치나인이 안쪽 5번 컴플리트 웨폰과 함께 3마리 이제 3코너를 먼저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안쪽 5번 컴플리트 웨폰과 바깥쪽 선두 11번 런던 스카이, 그 뒤를 4번 초인 스파크와 바깥쪽 6번 걸작맨, 그리고 7번 글로벌 보배까지 5마리, 안쪽에 1번 PNS빌까지 이렇게 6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가장 하위권에는 2번 한강매직과 10번 웰빙 챔피언이 뒤쳐져 있고 선두 11번 런던 스카이와 안쪽 5번 컴플리트 웨폰 2마리가 4코너를 돌아 나오기 시작합니다. 선두 바깥쪽 11번 런던 스카이와 안쪽에 5번 컴플리트 웨폰 2마리 팽팽합니다. 바깥쪽에서는 4번 초인 스파크와 1번 PNS빌이 3, 4위권으로 안쪽 5번 컴플리트 웨폰과 11번 런던 스카이, 안쪽에서 힘을 내는 5번 컴플리트 웨폰입니다. 바깥쪽에서 걸음이 좋아지고 있는 2마리 1번 PNS빌과 8번 룰즈 클래스, 그리고 여기에 7번 글로벌 보배까지 안쪽 5번 컴플리트 웨폰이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바깥쪽 말들이 걸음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외곽에서 7번 글로벌 보배가 막판 역전에 성공합니다. 7번 글로벌 보배, 안쪽에 8번 룰즈 클래스, 그 뒤를 따른 말 9번 터치나인도 막판 걸음을 늘려나갔습니다. 7번 글로벌 보배가 막판 안쪽에 두 마리를 제치고 결국 선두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서울 제7경주 국산 5등급 경주.